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삼 강에 이어서 사 강은요, 대의를 파악하는 주장에 이어서 오늘은 요지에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주장보다는 조금은 더 난이도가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평이한 생각, 평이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그런 유형이 요지입니다. 저 요지도 주장을 찾던 것처럼 우리 단서를 잘 찾아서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우리가 처음에 어, 딱 글을 읽으면서 주제를 보실 때 뭔가 소재를 찾으면 도움이 될 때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소재라고 하면 뭔가 반복되는 어구, 그리고 제일 처음에 주어로 나온 거, 이런 것들이 소재가 되는 거니까 그 소재를 중심으로 한 내용을 찾으시면 좀 도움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여기서 일단 요지를 말씀드릴 때 좀 중요한 개념 몇 가지만 지금 얘기를 해 드릴게요. 일단 통념이라는 개념이 나오면은요, 통념, 즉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사실이 바로 통념이거든요. 그래서 글이 만약에 some people believe 라든지 many people believe 라든지 혹은 think 라든지, 자, 많은 사람들이 혹은 몇몇의 사람들이 믿고 있거나 생각하는 것이라고 주어가 시작이 되면 그것은 통념이고 이 글이 말하고자 하는 거에 반대되는 의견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통념 얘기가 나오면 그에 반대되는 것이 이 글의 요지이구나를 하나 파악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이고요. 자, 그리고 어, 여기서 보시면 어떤 연구 결과, 어떤 연구가 막 나와요. 어떤 리서치를 한다거나, 그리고 어떤 뭐 과학자 이름이 나오고 어떤 연구자 뭐 이름이 나오고 그 사람들이 연구한 결과라든지 혹은 그 사람들이 내놓은 증거라든지 그런 것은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아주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주는 얘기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연구의 어떤 결과, 연구 결과를 정말 잘 보셔야 돼요. 혹은 그 연구의 증거물이 말하는 것, 그쵸? 그런 걸 잘 보시는 게 요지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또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포인트가 첫 번째는 통념에 반대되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연구가 나오면 그 연구에서 말하고자 하는 결론, 혹은 연구에서 말하는 어떤 증거물이 얘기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잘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그리고 다른 어떤 단서에 보실 때는요, 여기서는 주장에서와 마찬가지로 당위의 조동사는 늘 중요하고요. 자, 아까 우리 삼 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당위의 조동사 많이 있고요. 그거를 조금 다른 표현으로 it to, that 이렇게 지금 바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to 이하하는 것, that 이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라는 거. 그건 당연히 글의 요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important라는 쉬운 단어보다 이런 크리티컬이라는 단어도 잘 내니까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역접의 연결사죠. 항상 주장에서도 역접을 이용해서 많이 답을 찾아냈었는데 요지도 마찬가지예요. 역접의 연결사를 보시면 잘 기억을 해놓다가 앞에 내용이 아닌 역접 나온 분, 부분, 그 이후부터를 잘 보셔야 거기가 요지다라고 기억을 잘 하실게요.
마찬가지로 결과도 마찬가지겠죠. 결과의 연결사, 그러므로, 그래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연결사 같으면 너무 좀 찾기가 쉬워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연결사도 잘 신경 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시도록 할 건데요. 자, 하나 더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 자, 마지막으로 어떤 예를 들 때가 있을 거예요. For example 이라고 하면서 혹은 for instance라고 얘기하면서 예를 드는 이유는요. 어떤 내 말의 글의 요지나 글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좋은 예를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 앞이 요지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구체적인 사례가 굳이 for example 이라는 단어 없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잘 찾아내시면 어, 지금 이거 갑자기 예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 앞이 요지니까 그 문장을 잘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니까 우리 쉽게 혹시 예문을 뭐 for example, for instance는 잘 알고 있을 텐데요. 그 외에 중요한 suppose라는 거, suppose, 야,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자 하면서 예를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suppose와 혹은 if라는 표현으로 야, 만약에 이러면 이럴 것 같은데 근데 그렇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if로 예를 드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 if와 suppose도 잘 챙겨서 봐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예문을 통해서 한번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천십팔 년도 지금 시월 모의고사였는데요. 여기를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 여기 뒤에 however가 굳이 생략을 한 거예요. 글쓴이가. 그래서 조금 더 어려웠을 수는 있는데 선생님이 생각했던 혹은 강조했던 그 단서를 잘 보시면은 아마 글이 잘 보였을 거예요. 자, 첫 번째 부분에 보시면은 첫 번째 부분에 전반부에 보시면은 it is clear that 이라는 당위를 나타내는 it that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럼 that 이하하는 것이 너무 명백하다라는 거였는데 그 명백한 사실이 이 글의 요지가 되겠죠. 명백한 사실이 뭐였냐면 이 사이언스부터가 주어거든요. 이 과학이라는 것은요, cannot flourish, 뭔가 발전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권위주의적인 환경에서는 과학은 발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뭔가 과학이 발전할 수 없다는 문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과학이 발전할 수 있을까를 한 번 더 생각하고 글을 한 번 더 읽어 내려가셨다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었을 텐데 여기 보시니까 이 권위주의 환경의 반의어가 바로 이 democratic environment라는 민주주의 환경이거든요. 자, 민주주의 환경에서는 그러나 여기 however가 사실 빠졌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걸 읽으신 분들은, 이걸 캐치하신 분들은 아마 답을 잘 찾을 수 있었을 텐데, 자, 대신에 이런 어, 권위주의 환경에서는 과학이 발전을 잘 할 수 없었으면 자, 오히려 이제 민주주의적인 환경에서는 당연히 잘 발전할 수 있었다라는 표현을 조금 어렵게 얘기했어요. 여기 보시니까 old ideas can be challenged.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구시대의 어떤 그런 발상들은 challenged. 뭔가 이렇게 어, 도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굉장히 많이 비판이 되어진다라는 거. 여기서 old ideas가 부정적인 단어라는 걸 캐치를 혹시 하셨다면 아, 지금 과학이라는 것은 이런 권위주의적인 환경에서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적인 환경, 즉 민주적인 환경이란 것은 뭔가 구시대적인 그런 사고들은 계속해서 이제 문제 제기가 되어질 수 있고 또 계속 바뀔 수가 있고 비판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에서, 그쵸? 거기서 과학은 번영이 되는 거구나 라고 캐치를 하셨으면 너무 잘하시고 보기를 가셨어도 답을 바로 맞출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조금 이해가 안 되고 논리가 연결이 안 됐다면 바로 답을 찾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왜요? 여기만 읽고 말았을 거예요. 아마 과학이라는 것은 권위주의적인 환경에서 발전을 못해만 가지고 찾으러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찾으러 가셨다면 보세요. 자, 보기로 가봤더니 과학의 권위는 이론의 검증과 적용을 통해서 확립된다. 지금 우리 과학이라는 것이 어떤 검증이나 적용을 뭐 거쳐야 된다. 지금 이 얘기를 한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걸렀을 거고, 이 번 같은 경우에 철학의 추론 기법은 다양한 과학 연구에 응용될 수 있다. 지금 우리 철학의 추론 기법 같은 거 얘기한 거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X 하셨을 거고, 삼 번의 과학 탐구의 방향은 공동체의 정치적인 지향을 뭐 수반한다. 우리가 뭐 공동체의 정치적 지향 이런 얘기 하지 않았거든요. 자, 그리고 사 번에 보시니까 기존의 지식에서 새로운 아이디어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 이 말은 예전 지식에서 뭔가 좋은 걸 찾아내보자라는 건데, 그쵸? 오히려 민주주의적인 환경에서는 그런 예전의 그런 지식들이 계속해서 챌린지, 뭔가 어, 도전을 의식을 받아야 되고 뭔가 비판을 받는 좋은 환경으로 비춰졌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말은 우리 글의 화자와 조금 반대되는 글이구나까지 혹시 이제 개념을 이해하셨다면 너무 잘한 건데, 어쨌든 우리가 지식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었으니까 자, 사 번도 아마 걸렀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 번에 가봤더니 과학이라는 거, 과학은 타당한 지식을 형성하는 데 기여를 하는데 어디에서? 민주적 환경에서. 자, 여기를 잘 생각해 보시면 아까 위에 it is clear that부터 한 말은 과학이란 것은 아주 권위주의적인 환경에서는 잘 발전을 못합니다 라는 말이었잖아요. 그거에 조금 더 생각한 반대말이 아, 그러면은 과학은 민주적인 환경에서는 잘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두 번 생각해서 답을 찾아서 오 번이라고 하셨으면 좋았는데 아마 확신이 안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더 읽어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읽어 갔더니 여기서 민주적인 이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를 읽었었고, 그리고 이 민주적인 환경은 이 권위적인 환경이라는 곳이 바로 과학이 자랄 수 없는, 과학이 발전할 수 없는 그런 곳으로 얘기를 부정적으로 했으니 당연히 민주주의 환경은 긍정적이겠구나.
자, 그리고 민주주의 환경은 이런 구, 구시대의 어떤 발상이 비판이 되어지는, 그쵸? 마땅히 비판이 되어야 되는 이런 긍정적인 것으로 바라졌구나. 그래서 과학은 민주주의 환경에서 이렇게 자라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도 잘 이어지지 못했다. 그러면 마지막을 더 가셔서 단서를 찾아서 확신을 가지셔야죠. 그래서 아래쪽을 한 번 더 읽어보셔도 돼요. 자, 아래쪽을 가셨더니 indeed, 정말로, 진짜로 강조하는 거잖아요. 그쵸? Challenges to new ideas. 새로운 어떤 사고에 대한 어떤 challenge라는 거, 뭐 도전, 난제, 도전하는 거겠죠? 그 도전이란 것은 legitimate business of science. 아, 과학이 정당하게 해야 되는 그런 일이다라는 거죠. 합법적인 일이다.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데 있어서 in building valid knowledge. 여기 타당한 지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과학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바로 새로운 생각에 대한 어떤 도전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도전이 아까 되는 곳이 어디였죠? 그쵸? 민주적인, 민주적인 환경이었잖아요. 민주적인 환경에서는 오래된 그런 생각들이 계속 도전되고 비판받아져서, 그쵸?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나오는 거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과학이 이렇게 타당한 지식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어디다? 민주적인 환경이구나. 이렇게 이어지셨다면 오 번인 게 아마 잘 눈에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쵸? 이해가 되시죠? 조금은 어려울 수 있었으나 이렇게도 내니까 잘 한번 보시고요. 자, 다른 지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번 글은 이천십팔 년 구월 모의고사에서 나온 요지 글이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니까 선생님 지금 형광펜을 여기다가 했잖아요. 왜 여기다가 했냐면 아까 얘 앞이 요지라, 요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예라는 거를 suppose란 표현으로 말을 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suppose라는 거 이렇게 가정을 해보자라는 어떤 구체적인 예고 이 예 앞이 주장이니까 어, 여기 문장을 잘 읽어야 되겠구나 해서 여기를 잘 이끌어내셨다면 잘하신 거예요. 자, we flatter ourselves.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요, 뭐 치켜 세운다라는 거죠. 자, 어떻게 함으로써 by association with others' accomplishment. 그러니까 타인의 어떤 성취한 것, 타인의 어떤 성취감과 내 스스로를 association, 관계를 시키면서, 관련을 시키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치켜 세울 수 있대요. 그쵸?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뭔가 조금 더 치켜 세울 수 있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어떤 성취와 나를 연관을 자꾸 시키면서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말과 가장 비슷한 보기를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자, 일 번에 보시니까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자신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다? 아니죠. 나에 대해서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타인의 성취랑 나랑 결부함으로써 내가 조금 더 치켜 세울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객관적인 건 아니고요. 이 번에 보시니까 자기 분야와 관련 없는 사람들의 성공도 축하해 줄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사람을 성공해 축하해 주세요. 이런 얘기한 거 아니었죠. 삼 번은요. 성취도가 낮은 사람들과의 비교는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 우리가 방금 다른 사람들의 비교를 하면 우리 스스로 치켜 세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고요.
사 번은 사람들은 성취도가 높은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아니죠. 서로 비교를 하면서 연관을 지으면서 우리 스스로를 치켜 세운다고 했으니까 반대되는 얘기예요. 자, 그럼 오 번 보실까요? 타인의 성취를 자신과 연결해서 긍정적인 자아상을 유지할 수 있다. 자, 긍정적인 자아상이란 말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치켜 세울 수 있다라는 말과 동일한 얘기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또 다른 지문 한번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지문도 이천십팔 년 수능에서 나왔던 요지 글인데요. 자, 여기서는 선생님이 지금 아래쪽에 형광펜을 해놨는데, 자, 마지막에 아마 여기 부분을 잘 보셨어야 되는 거예요. have to라는 당위의 조동사가 떴으니까 여기를 정확하게 읽어주셔야 되는데, 왜 여기 앞까지 했냐면, 당신은 동등하게 그 both, 둘 다에 있어서 skilled, 다 갖춰져 있어야 된다. 능숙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both가 뭔지 위에 가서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항상 이렇게 대명사라고 해야 되나요? 같이 이렇게 지칭하는 지칭어 이런 것 both면 두 가지 개념은 찾아서 그 개념 둘 다 능숙해야 된다라는 이 두 가지가 뭔지도 잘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찾으러 위에 갔더니 If you are less concerned about how you deliver information, then 자, 여기 보시니까 일단 어, than이라는 거, less than이라는 어떤 비교급이 나왔잖아요. 비교를 한다는 건 대상이 두 가지라는 거죠. 그럼 그 두 가지 대상을 둘 다 다 잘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 아시겠죠? 자, 그럼 그 두 가지 대상이 뭐냐면 하나는 어떻게 하면 너가 정보를 전달하느냐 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떻게 하면 너가 그 정보를 잘 받을 수 있느냐예요. 그러니까 정보를 잘 받는 것만큼이나 정보를 그리고 전달하는 것, 그게 둘 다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럼 정보 전달, 정보 그리고 어, 받는 거, 이거 두 개 다 할 수 있어야 돼 라는 표현을 지금 찾으러 가실게요. 자, 그랬더니 일 번부터 보실까요? 자, 구성원의 공통된 목표 의식이 협업의 필수 조건이다. 지금 정보 전달, 정보 어, 어떻게 하면은 줄 수 있는지, 그쵸? 받을 수 있는지 지금 그 얘기해야 되는 건데 협업 얘기 아니죠. 이 번은요. 정확한 정보의 이해, 정보를 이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신속한 업무 수행을 가능하게 한다. 자, 어떻게 하면 수행을 빨리 하게 한다. 이런 얘기한 거 아니었죠. 삼 번은요. 자유로운 의사소통 문화는 직무 만족, 만족도 향상에 기여해야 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사실은 맞지만 이런 얘기, 자유로운 의사소통 문화 얘기한 거 아니었고요. 사 번은 여가 활동을 함께하는 것도 협업의 효율성을 증가시킨다. 지금 우리가 여가 활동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한 거 아니었어요. 자, 그럼 마지막에 있나요? 협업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에도 능숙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둘 다 능숙해야 됩니다. 인데요. 여기 도라는 표현이 아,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과 정보를 어, 받는, 그쵸? 어떻게 하면 받는지 이 둘 다 다 어, 능숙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라는 오 번에서 아, 여기 도라는 게 both니까 둘 다 잘 해야 된다라는 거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어떻게 적용하시는지 잘 아시겠죠? 자, 다음 지문 가서 또 한번 자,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마지막 이제 예시가 될 건데요. 일단 이천십육 년도 구월 모의고사였고 여기는 선생님이 어, 말을 했던 어떤 리서치, 연구 결과 얘기예요. 자, 연구 결과 나오면 되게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연구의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솔직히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연구 결과, 그쵸? 연구의 그 증거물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그것만 찾아내시면 되거든요. 너무 다행히도 여기서는 strong research라는 그냥 연구도 아니고 정말 강한 연구가 있었는데 그 연구의 증거물도 떴, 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증거물을 잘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that은 이 evidence의 동격 that이니까 이 연구 결과, 연구의 증거는 즉 이거다라는 이 children부터 incorporate in it까지가 여기가 지금 요지구나라고 파악하시면 돼요. 자, 여기만 잘 읽어보면요. 아이들은요, 훨씬 더 잘 수행을 한대요. 과학에 있어서. 자, 만약에 음악이 수학이랑 같이 통합이 되어지면 아이들이 수학을 훨씬 더 잘한대요. 그러면 수학이랑 음악이랑, 그쵸? 같이 합쳐져야 수학을 더 잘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쵸? 그럼 수학이랑 음악이랑 같이 합쳐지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구나. 그게 참 좋다라는 증거가 이미 나왔으니 이것이 요지겠구나. 그쵸? 그럼 여기를 생각하시고 보기를 들어갈 건데, 자, 여기 보기를 들어가서도 바로 찾을 수는 있어요. 볼게요. 음악은 수학, 음악과 수학은 조기 교육이 필요하다. 지금 early education이 필요하다. 조기 교육 얘기한 거 아니었고요. 음악보다 수학 교육의 중요성이 더 강조된다. 지금 그 얘기한 게 아니라 음악, 수학이 서로 통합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아니었고요. 음악이 수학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죠? 음악이랑 수학이랑 같이 통합이 되면 수학을 더 잘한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삼 번 괜찮죠. 사 번은요. 수학은 문제 해결 능력의 기본이 되는 학문이다. 지금 수학 얘기만 하면 안 되는 거고 음악이, 음악이랑 같이 통합됐을 때 수학은 좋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음악 얘기 빠진 수학, 수학 얘기만 하는 사 번은 되지 않고요. 자, 오 번은요. 수학적 원리를 음악 교육 현장에 반영하는 것이 좋다. 자, 여기는요. 수학적 원리를 음악 교육 현장에 반영을 하래요. 자, 그럼 더 좋대요. 근데 우리는요, 수학이랑 음악이랑 통합됐을 때 애들이 수학을 더 잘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삼 번에 있는 음악이 수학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자, 삼 번이 더 정확한 문장이 되죠. 지금 삼 번과 오 번이 약간 헷갈릴 수는 있겠으나, 자, 정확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아이들은 언제 수학을 더 잘한다? 음악이라는 것이 수학에 더 통합이 되면. 그쵸? 그럼 음악이 결국에는 수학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삼 번이 정확하게 답이고요. 혹시 여기 부분을 이 한 문장으로만 보고 답을 끌어내기가 조금 확신이 없었다라고 하시면 마지막에 보시면 그들은 conclude that, that 이하라고 결론을 지었대요. 자, 결론 지은 이 사실이 또 요지거든요. 자, 그럼 이 연구가 한 결과가 뭐냐, 결론이 뭐냐, 그쵸? 자, 그러면 Music Math Integrated Lesson이라는 음악과 수학이 통합된 레슨 수업은요, has had a positive effect on three mathematical abilities. 자, 뭔가 세 가지의 수학적 능력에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가지대요. 어떻게 하니까 음악이랑 수학이랑 합쳐보니까, 그쵸? 어차피 같은 얘기 한 거잖아요. 아까 제일 처음에 무슨 얘기 했었냐면 어떤 증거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 증거가 수학이랑 음악이랑 같이 합쳐지면 수학을 더 잘해 라는 얘기였고 똑같이 하는 말을 아래 한 번 더 강조를 하는 거예요. 자, 뭐라고 내가 결론을 졌냐면 증거처럼 수학이랑 음악이랑 같이 합쳐지면 훨씬 더 이 수학적 영역에 있어서 더 positive effect, 더 잘한대, 더 긍정적인 효과, 효과가 나온대 라고 얘기했으니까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다 연습 많이 많이 하셔가지고 스킬 잘 외우셔가지고 잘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또 다음 개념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